자, 이번 영상에서는 회귀 분석의 가정과 진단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회귀 모형에서 우리 모수에 대한 추정은 어, 모 회귀 모형인 이 와이아이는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원 엑스아이 플러스 입실론 i, 여기에 포함된 이 랜덤 오차항 입실론 i에 대한 몇 가지 가정을 바탕으로 합니다. 그래서 입실론 i가 이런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말은 이 아래 그림과 같이 x가 어떤 xi들로 이렇게 딱 주어질 때 yi 값은 평균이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원 xi인 그런 정규분포를 따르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평균이 이 베타 제로 플러스 이 x가 엑스원인 경우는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원 xi라는 그러니까 평균이 이라는 거예요. 그런 정규분포를 따르고, 얘는 어? 여기다가 엑스투가 들어간 그게 평균인 정규분포, 얘는 여기다 엑스쓰리가 들어간 그게 평균인 정규분포, 이런 식으로 그런 정규분포를 따르고 그때 분산은 이거다. 얘의 분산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분산은 x랑은 독립이, 독립이다. 자, 그래서 어, 선형 회귀 모형의 오차항에 대한 가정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렇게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회귀 모형 자체에 대한 가정사항이기도 해요. 첫 번째, 선형성이라는 거는 두 변수 x, y가 선형 관계를 갖는다라는 게 첫 번째 가정. 두 번째 가정은 <clears throat> 무작위성이다. 즉 오차항 입실론 i는 확률 변수이고 모든 i에 대해서 평균이 영이다. 즉 이거는 등분산성이라는 거, 뭐 homoscedasticity라고도 하고 homoscedasticity라고 읽기도 하는 것 같던데, <clears throat> 등분산성은 오차항의 분산이 모든 i에 대해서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 시그마 제곱이라는 어떤 값으로 똑같다라는 분, 그런 가정이고요. 자, 오차항의 분산은 x랑 상관없이 항상 일정한 상수이고, 모수 베타 제로 베타 원 그리고 독립변수 x는 사실 확률 변수가 아니니까, 그래서 yi의 분산은 yi라는 녀석의 그 무작위성은 항상 입실론 i, 오차항에 의해서 지배가 되고 그 분산은 시그마 제곱이다. 독립성은 오차항들이 서로 다 독립이라는 거. 그 말은 서로 다른 오차항 두 개의 공분산이 다 영이라는 거. 어떤 y값을 관찰하는 데 발생하는 오차는 또 다른 y값을 관찰할 때의 오차랑 상관이 없다. <clears throat> 오차는 매번 이게 관측이 될 때마다 다 독립적으로 발생하는 거다. 정규성이라는 거는 오차항들의 확률 분포가 정규 분포라는 거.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 정도가 선형 회귀 모형의 그 핵심적인 가정들입니다. 하나하나가 아주 그 하나하나가 아주 강력한 그 가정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가정에서 어긋나는 점이 발견이 되면은 우리는 선형 회귀 분석을 사실 하면 안 됩니다. 창에 대한 가정들이 만족되었는지의 여부는 이 잔차, 잔차와 y hat 간의 산점도, 그리고 정규 확률 분포도 이런 거를 그려서 시각적으로, 시각화를 해서 판단할 수가 있어요. 데이터 시각화를 해서. 그래서 만족되지 않는 가정이 있으면 최소자산법에 의해 추정된 회귀계수가 무용지물이 되고 회귀계수에 의한 모형 자체가 의미 없는 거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잔차와 x hat 간의 산점도 요, 요런 걸 한다고 했죠. 요거는 x축에다가 yi hat 값을, 그러니까 x축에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yi hat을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떤 잔차를 그리는 거예요. 근데 이때 우리가 그냥 잔차를 안 쓰고 이제 스튜던트화 잔차라는 거를 씁니다. 그래서 스타를 붙여가지고 이런 걸 계산한 건데, 이건 뭐냐면 잔차를 자기의 표준 오차로 나눠서 표준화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i star라고 표기를 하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하면은 이 잔, 그냥 잔차는 또 에스에스이랑 비슷하게 에스에스이가 그렇듯이 그 단위에 영향을 받는 수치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다기보다 에스에스이가 이제 잔차들의 제곱 합이니까, 근데 잔차들이 단위에 영향을 어, 받는 그런 값들이니까 사실 에스에스이도 당연히 단위의 영향을 받아서 달라지는 값이었죠. 그냥 잔차는 단위의 영향을 받는다. 근데 얘는 자기 표준오차로 나눠줬기 때문에 단위가 상쇄돼가지고 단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유용하고, 가정된 모형이 타당할 경우에 이 스튜던트화 잔차 이아이 스타는 평균 영, 분산 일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어, 이아이 스타, 어, 뭐야, 여기 약간 오타가 있네. 오타가 같고요. 그리고 이 오차가 뭐 정규분포를 따른다라는 가정이 만족이 된다면 어, 그 스튜던트화 잔차의 그 구십오 퍼센트는 마이너스 이와 이 범위에 있고 구십구 점 칠 퍼센트는 마이너스 삼에서 삼 범위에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 어떤 그 표준, 표준 정규 분포의 그, 어, 성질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고요.
Student와 잔차를 가지고 그런 산점도를 그리는 게 그냥 잔차 가지고 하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그림은 그런 어, 시각화 그 그래프를 그려본 건데요. 요 세 개, 요 세 개는 잔차 산점도고 요거는 정규확률 분포도예요. 그래서 정- 잔차 한 A부터 살펴보면 A, 요게 이제 가장 이상적인 그 잔차 산점도의 형태라는 거죠. 이게 뭐냐면은 잔차의 분포가 영을 중심으로 이제 고르게 퍼져 있다. 영을 중심으로 굉장히 고르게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얘들을 마치 다 평균 내면은 이렇게 딱 영으로 영에 딱 예쁜 직선으로 나오게끔 그렇게 된 경우에 선형성과 등분산성의 가정에 부합이 된다 이거예요. 네, B 같은 경우에는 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 잔차를 봤을 때 얘처럼 예쁘게 그냥 예쁘게 고르게 퍼져 있지가 않고 이렇게 갈수록 좀 커지죠, 이 잔차가. 잔차 분포가 영을 중심으로 대칭이니까 그래서 선형성의 가정은 만족을 하는데 yi hat, 이 y축 값 이게 커짐에 따라 잔차의 분산이 증가하는 경향이 보인다. 그러니까 이게 퍼지잖아. 그러니까 등분산성의 가정에 반드시 위배가 되는 현상인 거고, 이거는 이렇게 분산이 일정하지 않은 경우를 우리가 등분산성의 반대로 이분산성이라고 합니다. Heteroscedasticity, heteroscedasticity 이렇게. 세 번째는 잔차의 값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증가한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로 가는 상황. 이거는 잔차의 평균은 항상 영이어야 된다라는 가정과 독립성 가정에도 위배가 되고요. 왜냐면 이런 패턴이 관찰이 되니까. 또한 잔차가 패턴을 보이니까 이런 패턴을 반영하는 새로운 모형을 고려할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형태를 띌 때가 제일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상한 형태를 띌 때는 아, 이게 회귀 모형의 가정에서 어긋나는 데이터다. 그러니까 회귀 분, 선형 회귀 분석이 잘 적합하지 않은 데이터니까 다른 분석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다는 거고, 마지막 거는 정규확률 분포도라는 건데 이거는 자세한 얘기는 생략을 하고 요런 이렇게 선에 점들이 따닥따닥 잘 붙어 있으면은 아, 그 오차항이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는 거를 표현해주는 그런 그런 그래프예요.
그래서 yi hat과 잔차에 대한 산점도, 잔차 산점도 가지고 우리가 선형성, 등분산성 그런 판정을 할 수가 있고, 정규성에 대한 판단은 정규 확률 그림 요거를 이용을 한다는 거고, 선형 회귀 분석의 가정에 위배되는 경우에는 변수 변환 또는 다른 회귀 모형을 사용할 수가 있다. 다른 걸 방법을 알아보는 게 좋고, 변수의 변환 같은 거는 특수 회귀 모형, 다른 회귀 모형은 뭐 logistic 회귀 분석이라든지 비선형 어, 회귀 분석, 그러니까 회귀 모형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으니까 다른 방식을, 방법을 더 잘 맞는, 데이터에 더 잘 맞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적합한 회귀 모형을 얻으려면은 데이터에 이상치가 있는지 점검을 꼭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하나의 이상치만 있어도 회귀식의 기울기와 절편이 크게 달라지고 그에 따라서 왜곡된 추정식을 얻게 될 수가 있으니까요. 회귀식이라는 거는 전반적인 경향을 어, 찾아보고자 하는 건데, 그렇게 이상한 데이터, 굉장히 극단적인 잘 안 나오는 데이터가 몇 개 섞여 있고 그러면은 어, 회귀 분석이 되게 부정확해진다는 거죠. 보편적으로 이 표준화된 잔차의 절대값이 이 이상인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 의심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봤을 때 여기가 이제 y축을 봤을 때 여기가 뭐 이, 뭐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보다 커 또는 마이너스 이보다 이거보다 큰 그런 잔차가 찍히면은 그때는 이상치를 의심해 보는 게 좋다는 거고, 그리고 또 많은 통계 패키지가 있는데 음, 대표적으로 SAS, 에스피에스에스, Minitab 이런 거 이제 돈 주고 사야 되는 소프트웨어고, 우리는 또 파이썬으로 하는 것도 있거든요. 제가 또 소개를 할 건데요. 파이썬에 여러 가지 뭐 라이브러리들, scikit-learn이라든지 TensorFlow라든지 아니면 statsmodels 이런 게 있는데, 거기에서 그 이상치가 있는지 없는지 그 판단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으니까요. 이상치의 점검은 회귀 분석뿐 아니라 모든 통계 기반 분석 방법론이 적용되기 전에 이루어져야 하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단순 회귀 분석의 많은 내용들 공부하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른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